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영 정국장 반갑습니다.
송 실장입니다. 큐.
이제 오늘 <laughs> 네, 지금 오늘 두 번째 촬영합니다.
아,
첫 번째 촬영한 거 우리 감독님이 네 B 같다고 해가지고 <laughs> 제가 자체적으로 B 같다고 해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자체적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그것도 어.
이제 제가 지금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아요. 지금 얼굴은 웃고 있는데 그래서 나한테 지금 알죠? 네.
<laughs> 아, 무서워.
네. 아, 예.
좀 잘 좀 키워주세요.
뭘 키워? 다 컸잖아.
<laughs>
다. 뭘 더 키워? 여기서 더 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하기사. 아, 내가 더 크지?
어?
아, 잠시 잊었어요. 아니, 왜 키워달라고 했냐면 저희 이제 이번 시간 얘기해볼 거 양육권, 양육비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한번 좀 키워달라고 해봤어.
네. 아, 또 얘기해야 돼. 아까 얘기했는데.
아, 좀 해보자. 좀 힘 좀 내봐.
<laughs> 예, 다시 한번 합시다.
네.
네.
<laughs> 그래요. 이제 알아봅시다. 신권하고 양육자 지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음, 음.
기준이라고 하기보다는 누가 더 잘 키울지를 이제 판사님이
서로, 음,
그 자녀 이제 부부가 이혼을 하는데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은 그 미성년 자녀는 그 남자나 여자 둘 중에 한 분이 이제 키워야 되는데 서로 키우겠다고 다투면은 판사님께서는 아, 이쪽에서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가사조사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법원에.
음,
가사조사관에게 이 누가 더 양육을 더 잘 할지 한번 네가 먼저 조사를 해봐라. 조사하고 너의 의견을 내가 들어보고 판단을 하겠다.
어, 음. 아, 환경 같은 거를, 어,
그렇게 예, 그렇죠. 환경, 집안에 어떤 뭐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돼 있는지, 그리고 보조양육자가 있는지.
음, 음,
보조양육자는 한쪽 부모 혼자가 이제 키울 때에 혹시 뭐 일을 나가 있는데 아기한테 혹시라도 어떤 문제가 생겼다.
음,
잘못되면 안 되겠지만은 급하게 일이 생겼는데 이 아이를 누가 이제 케어를 할 것인가, 그 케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또 확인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할아버지나 할머니, 그리고 뭐 이모, 삼촌 뭐 이렇게 이제 여러 친척들이 많이 하죠. 근데 평상시에 이제 유대관계가 깊게 형성이 돼 있으셔야 돼요.
음.
이런 보조 양육자들은요.
아, 그럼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네.
보조 양육자분들이 계시는 이제 일하시러 나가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근데 이제 사람마다 상황이 틀리니까요. 네, 보조 양육자 있어요?
그죠? 보조?
언제 이혼할 건데?
<laughs> 또?
<laughs>
<laughs> 또 해?
아, 또 한 번 했어?
어,
<laughs>
나 초혼 아니야. <laughs> 아, 정말 못 살겠다.
밑에 깔아주세요. 토론 아니라고. 여기서 밝혀졌다.
전 남편 연락해.
<laughs>
아유 정말 뭔 얘기하려고 그러는지 까먹어서 지금 당황해가지고 얼굴 빨개졌잖아. 이 지금.
진짠가 봐.
<laughs> 내가 이거 안 찍는다고 했지. 다 뽀록 나겠어 아주 과거가.
네, 뭐 아닌 거 다 알고 있는데요. 빨리 얘기하세요. 이제 뭐 네.
그래요. 아 이제 좋아.
음.
그러면은 그 이후에 또 그러면은 양육권이 이제 지정이 됐다 그러면은 양육비를 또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양육비는 서울가정법원에서 표준 기준으로 제시하고 있는 2021년도 기준으로 해서 양육비 산정 기준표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거기에 부부의 합산소득하고 자녀들의 만 나이가 교차되는 구간에 이제 그 정해지는 교차되는 구간이 양육비로 이제 산정이 되는데, 그 양육비를 부부가 버는 소득, 월 소득에 비례해가지고 나누는 거죠.
음.
나눠서 부담을 하는 거예요.
음.
비양육자가 양육자한테 매월 일정 기간에 지급을 하는 겁니다. 미성년자가 성년이 될 때까지.
어, 국장님 또 이혼 사건 저희가 많이 접하잖아요.
네. 음.
어때요? 좀 막 서로 키우려고 하나요?
음.
아기를 서로 키우려고 하나 아니면은
이게 옥이나 감정의 보복이 굉장히 처음에 많습니다. 부부가 이혼할 때 양육비 주기 싫으니까 그냥 내가 애기 한번 키워볼래?
음, 음, 키운다. 어. 그리고 지금 잘, 아,
그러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종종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근데 또 요새는 애기를 서로 이제 안 키우려고 하는 부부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어, 좀,
뭐 우리 사건은 아닌데 뭐 다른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러 상황이 있고요. 네.
그러니까요. 안 키우려고 하신다기 좀 그런데 어쨌든 또 양육비를 또 이제 당연히 아이를 키우려고 하면 들어가는 돈이니까.
네. 그 통상 엄마가 많이 키우죠, 애기들은.
그죠. 그러면 양육비가 근데 이제 저희가 아기를 키워보면서 알잖아요.
네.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
많이 들어가죠.
<laughs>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아는데 그거를 그렇게 또 서로 여자든 남자든 안 이렇게 양육하시지 않는 분들이 이렇게 주기 싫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많이 들어가죠. 네. 네. 예, 양육비 안 주는 뭐 해가지고 뭐 인터넷 옛날에 뭐 그거 소송도 하고 그랬었죠.
음.
뭐 명예훼손이었던가 뭐였던가 아무튼 그 양육비 안 주시는 분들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가지고 신상 공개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맞아, 맞아. 신상, 맞아요.
네.
그렇게 많으신가 봐, 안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요새는 양육비를 안 줘가지고 예전에 기사에서 한번 봤었는데 한 양육비 밀린 게 한 1억이 넘었었는데 그래서 이제 출국 금지 되는 경우도 있었고, 뭐 최근에 나오는 얘기인데 뭐 면허증을 회수해 간다, 운전면허증 양육비를 안 주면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도 안 줘?
그런 얘기도. 네네.
그렇게까지 하는데도 안 줘?
그러니까 뭐 줘야 되는데.
<laughs> 참, 그러니까 이게 애매해.
<laughs>
아이를 내 아이잖아.
네.
내 아이인데도 그렇게 안 준다고 하니까 좀 안타까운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그 돈을 자녀한테 준다고 생각을 안 하고, 예, 네, 그렇죠.
네. 맞아, 맞아. 미워하는 상대방 준다고 생각하니까.
상대방이 가져다 다 쓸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겠죠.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나 봤어, 나도 인터넷 카페에서 막.
<clears throat> 맞아요.
안 준다, 준다, 막 그거 너무 비싸다, 못 준다, 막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예,
어휴, 어떡해. 근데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학원비 얼마 내세요, 애들 학원비?
몰라요, 나도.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몰라.
<laughs> 아니 뭐 세금 조사 나올까 봐 그래? 왜 이렇게 대답을 못해?
<laughs> 몰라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몰라요? 알겠어요.
네.
노코멘트 하시는 걸로 하고.
<laughs>
그러면 우리 양육비 또 이제 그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 지금 몇 도야?
아, 더워라, 씨.
지금 32도예요.
<laughs>
저희 지금 11월.
우리 사무실에 그 창문이 좀 이상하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11월, 맞아.
환기가 안 돼요, 환기가.
11월에 지금 그냥 30도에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저희가.
네.
<laughs> 오늘은 음료수도 없네.
네.
얼음물도 없네. 어젠 있었는데.
그랬나? 네. 그게 어제였어요?
<laughs> 어제 음료수 마셨잖아.
네. 네, 알겠어요.
<laughs> 하여튼 양육비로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은 양육을 계속 했어.
<laughs> 네.
이제 헤어지고 나서 10년 정도를 애를 양육을 했는데 그 10년에 대한 그 양육비를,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어요?
네. 음. 음. 네. 아, 있죠.
오, 오, 좋다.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과거 양육비도 청구 가능하고, 뭐 양육비 처음에 정했는데 뭐 사람 상황이 바뀌면은 양육비를 덜 줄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거고 더 줄 수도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양육비 감액이나 증액 신청도 가능합니다. 네.
좋네요. 일단은 저희가 그죠.
과거 양육비도 가능합니다.
과거 양육비도 가능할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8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예, 과거 양육비는 다음 기회에, 아, 다음 시간에?
그럴까요? <laughs> 그럴까요?
네.
뽑기야?
얘기 다음 시간에.
<laughs> 그래요. 과거 양육비는 다음 시간에 얘기하는 걸로 하고, 또 오늘 저희가 오늘은 지금 2회차 촬영했는데 좀 힘드셨죠?
네. 그럽시다. 아, 지금 짜증나가지고 빨리 갑시다.
<laughs> 또 짜증이 났어.
술 먹으러 갑시다, 빨리.
<laughs> 또 가?
가자!
<laughs> 안녕.
<laughs> 지금까지 예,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오늘 <laughs> 아니, 우리 좋아요 구독해야지.
안녕하길래. <laughs> 아, 저희 오늘 유익하셨죠? 예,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한 것 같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예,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정국장.
홍 실장입니다.
가자!
<laughs>